안녕하십니까. 에이엠씨 뉴스입니다. 국내외 간이식 분야 의학자들의 연구 및 의료 활동을 고취하고자 제정된 제일 회 대웅의료상 이승규 간이식 임상연구상에 우리 병원 황규삼, 성규보 교수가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의료 현장에서 부단한 노력과 희생을 아끼지 않은 의학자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간이식 분야 의료 활동을 고취하기 위해 대웅재단은 제일 회 대웅의료상 이승규 간이식 임상연구상을 제정하고 이에 대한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간이식의 미래를 위해 이식외과의 파트너로 많은 업적을 쌓은 공로를 인정받은 우리 병원 마취통증의학과 황규삼 교수와 영상의학과 성규보 교수가 공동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황규삼 교수는 마취 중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 감소에 크게 기여했으며 고난도 중증 이식 환자에서의 표준 마취 관리의 지침을 확립했고, 성규보 교수는 간이식 후 발생하는 담도 협착 치료에서 구십팔 점 칠 퍼센트의 가장 높은 성공률을 보이는 새로운 치료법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 생체 간이식 발전에 많은 기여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병당 오 점 삼 퍼센트를 현재 차지하고
앞으로 대웅의료상은 간이식 분야뿐만 아니라 다양한 의료 분야에서 인류의 건강 증진에 공헌하는 훌륭한 인사를 찾아 시상함으로써 사회 공익에 기여하는 대표적 의료상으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